승자의 주머니 속에는 꿈이 있고 패자의 주머니 속에는 욕심이 있다. 누가 가장 똑똑한 사람인가? 모든 경우, 모든 사물에서 무엇인가를 배울 줄 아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다. 누가 굳센 사람인가? 자기 자신을 누를 수 있는 사람이 굳센 사람이다. 누가 가장 풍족한 사람인가? 자기 자신의 몫에 불만이 없이 만족하는 사람이 풍족한 사람이다. 자신의 결점을 찾아내는데 힘쓰는 사람은 남의 결점을 찾지 않으며 남의 결점만 찾아내는 사람은 자기 결점을 찾지 못한다. 우정은 빛과 같아서 분배하면 더 밝아진다. 성실한 친구는 악한 형제보다도 더 좋다. 착한 말은 우리 모두를 기쁘게 하고 흉한 말은 우리 모두를 괴롭힌다. 나를 신뢰하는 사람은 나의 친구다. 부정한 소문은 금방 퍼진다. 가난한 사람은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풍요로울 수 있지만 탐욕스러운 사람은 돈이 많아도 불만족하다. 올바른 길은 가파른 길이지만 그 길 위에서는 산을 넘어서 더 나은 세상이 있다. 의무를 다하고 착하게 살면 운은 따라온다. 나를 돕는 사람은 내 친구이다. 어떤 사람도 완벽하지 않다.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해야 한다. 세상 모든 것은 시간이라는 묘약으로 치유된다. 작은 선악의 시작이 큰 결과를 만들 수 있다. 참된 친구는 즐겁게 함께하지만 어려울 때 도와주는 친구이다. 남을 칭찬하는 것은 남들이 나를 칭찬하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다. 마음에 상처를 주는 친구는 더 이상 친구가 아니다. 나쁜 사람들과 교제하지 말아라. 그들과 함께 있으면 습관을 배우게 된다. 돈이란 결코 모든 것을 좋게 할 수도 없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을 썩게 하지도 않는다. 소문은 가장 좋은 소개장이다. 아들에게 근면함을 가르치지 않는 부모는 아들에게 절도를 가르치는 것과 다를 게 없다. 어떤 끈이라도 너무 세게 당기면 끊어진다. 육체를 쓰는 노동은 사람을 고귀하고 존귀하게 만든다. 자식에게 육체를 써서 하는 기술을 가르쳐주지 않으면 그것은 곧 그에게 도둑질을 가르치는 것이다. 인간은 입이 하나 귀가 둘이 있다. 이는 말을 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 더하라는 뜻이다. 술이 머리에 들어가면 비밀이 밖으로 밀려나간다. 부친을 존중하고 그에 순종하는 것은 부친은 가족을 위해 식량을 구하고 의복을 주기 때문이다. 한 사람이 당신은 당나귀이다라고 말해도 상관이 없다. 두 사람이 그렇게 말하거든 걱정하라. 그리고 세 사람이 그렇게 말하거든 자신을 위하여 안장을 사도록 하라. 벗이 화내고 있을 때에는 달래려고 하지 말라. 그가 슬퍼하고 있을 때에도 위로하지 말라. 두 사람이 싸울 때 먼저 싸움을 포기하는 자가 더 고상한 사람이다. 단번에 바다를 만들려고 해서는 안 된다. 술이 머리에 들어가면 비밀이 밖으로 밀려나간다. 어떤 사람이고 가까워지면 작아지게 된다. 죄는 처음에는 거미집의 줄처럼 가늘지만 마지막에는 배를 잇는 밧줄처럼 강하게 된다.
따분한 사람이 방을 나가면 누군가 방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든다. 승자는 이해 아니오를 확실히 말하고 패자는 이해 아니오를 적당히 말한다. 승자는 과정을 위해 살고 패자는 결과를 위해 산다. 남 앞에서 부끄러워하는 사람과 자기 앞에서 부끄러워하는 사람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다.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파는 것은 상술이 아니다. 진정한 상술이란 자기가 갖고 있지 않은 물건을 그것이 필요치 않은 사람에게 파는 것이다. 사람의 행동은 말보다 더 크게 말한다. 자기를 아는 것이 최대의 지혜이다. 항상 침묵 속에 있는 사람은 신에 가까이 가기가 쉽다. 그러니 행동이 가벼운 사람은 쓸데없이 입을 놀리고 곧바로 고독과 초조함을 느낀다. 후회할 일을 삼가려는 결심을 하면 진실에 다가선다. 말할 것은 하되 불필요한 말은 삼가자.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해나가자. 반성과 함께 전진하자. 껍질만 보지 말라. 안에 들어있는 것을 보라. 승자가 즐겨 쓰는 말은 다시 한번 해보자이고 패자가 즐겨 쓰는 말은 해봐야 별 수 없다이다. 어떻게 살아야 옳고 훌륭한 삶인가 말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것은 어떠한 것인가? 그것은 백지 위에 무엇을 그리는 것과 같은 것이다. 노인에게 가르친다는 것은 어떠한 것과 같은 것일까? 이미 많이 쓰여진 종이의 여백을 찾아서 써놓으려고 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우물에 침을 뱉는 자는 언젠가 반드시 그 물을 마시게 된다. 상대에게 한번 속았을 땐 그 사람을 탓하라. 그러나 그 사람에게 두 번 속았거든 자신을 탓하라. 친구가 없어도 혼자 일을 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잘못이다. 그런데 친구가 없으면 혼자서 일을 처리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생각이다. 그리고 자기가 없으면 친구가 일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더욱 큰 잘못이다. 승자는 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지만 패자는 이기는 것도 은근히 염려한다. 갓 열리기 시작한 오이는 그 오이가 장차 맛있게 될지 어떨지 모른다. 자물쇠는 정직한 사람을 위해서 존재한다. 인간은 타인의 사소한 피부병은 걱정해도 자기의 중병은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치의 시작은 침묵이다. 착한 마음은 세상의 모든 머리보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누가 나를 위한 것이 되겠는가? 그리고 만약 내가 오직 나만을 위한 것이라면 나는 무엇인가? 사람은 누구나 어른이 되지 않는다. 다만 아이로서 나이를 한 살씩 먹을 뿐이다. 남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마치 향수를 뿌리는 일과도 같다. 남에게 자기를 칭찬하게 해도 좋으나 자기 입으로 자기를 칭찬하지 말라. 죄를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사람을 알려면 그의 지갑, 쾌락 그리고 불평을 보라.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는 것을 피하고 도망하기 위해 책을 읽는다. 불순한 동기에서 생기는 애정은 그 동기가 사라져갔을 때에 죽어버린다.
돈이나 물건은 그냥 주는 것보다도 빌려주는 쪽이 낫다. 그냥 얻으면 얻은 쪽은 준 사람보다 밑에 있지 않으면 안 되지만 빌려주고 빌린다면 대등하게 대할 수 있다. 삽목처럼 딱딱하고 굽힐 줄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갈대처럼 부드럽고 굽힐 줄 아는 사람이 되라. 어떤 사람은 젊고도 늙었고 어떤 사람은 늙어도 젊다. 정성을 다하면 움직이지 않는 것이 없다. 지혜로운 사람에게는 알지 못할 것이 없겠으나 아는 것보다 힘써야 할 것은 당연히 무엇에 힘써야 할 것인가를 깨닫는 것이 급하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사물에는 먼저와 나중 가벼운 것과 무거운 것의 구별이 있고 아는 것보다는 행하는 것이 먼저이다. 짐승 같은 자라고 비난할 필요는 없다. 상대가 난폭하게 굴면 먼저 자기를 한번 반성해보는 것이 좋다. 그러나 아무리 자기가 예를 다해도 상대가 난폭한 것을 고치지 않으면 그 상대는 짐승과 같은 것이니 실랑이를 할 가치가 없다. 명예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큰 나라도 사양할 수 있다. 물론 그것은 진실로 욕심이 없어서 그러는 것은 아니다. 진정 명예를 존중하는 사람이 아니면 한 그릇의 밥과 한 그릇의 국에도 침을 꿀꺽 삼키는 탐욕의 빛을 얼굴에 나타낸다. 명예란 일종의 양심이다. 명예를 존중하는 사람은 결코 양심에 꺼리는 일을 하지 않는다. 권력이나 세력이나 부에 대한 욕심 때문에 결코 양심을 저버리지 않는다. 승자의 주머니 속에는 꿈이 있고 패자의 주머니 속에는 욕심이 있다. 누가 가장 똑똑한 사람인가? 모든 경우, 모든 사물에서 무엇인가를 배울 줄 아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다. 누가 굳센 사람인가? 자기 자신을 누를 수 있는 사람이 굳센 사람이다. 누가 가장 풍족한 사람인가? 자기 자신의 몫에 불만이 없이 만족하는 사람이 풍족한 사람이다. 자신의 결점을 찾아내는데 힘쓰는 사람은 남의 결점을 찾지 않으며 남의 결점만 찾아내는 사람은 자기 결점을 찾지 못한다. 우정은 빛과 같아서 분배하면 더 밝아진다. 성실한 친구는 악한 형제보다도 더 좋다. 착한 말은 우리 모두를 기쁘게 하고 흉한 말은 우리 모두를 괴롭힌다. 나를 신뢰하는 사람은 나의 친구다. 부정한 소문은 금방 퍼진다. 가난한 사람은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풍요로울 수 있지만 탐욕스러운 사람은 돈이 많아도 불만족하다. 올바른 길은 가파른 길이지만 그 길 위에서는 산을 넘어서 더 나은 세상이 있다. 의무를 다하고 착하게 살면 운은 따라온다. 나를 돕는 사람은 내 친구이다. 어떤 사람도 완벽하지 않다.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해야 한다. 세상 모든 것은 시간이라는 묘약으로 치유된다. 작은 선악의 시작이 큰 결과를 만들 수 있다. 참된 친구는 즐겁게 함께하지만 어려울 때 도와주는 친구이다. 남을 칭찬하는 것은 남들이 나를 칭찬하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다. 마음에 상처를 주는 친구는 더 이상 친구가 아니다. 나쁜 사람들과 교제하지 말아라. 그들과 함께 있으면 습관을 배우게 된다.
돈이란 결코 모든 것을 좋게 할 수도 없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을 썩게 하지도 않는다. 소문은 가장 좋은 소개장이다. 아들에게 근면함을 가르치지 않는 부모는 아들에게 절도를 가르치는 것과 다를 게 없다. 어떤 끈이라도 너무 세게 당기면 끊어진다. 육체를 쓰는 노동은 사람을 고귀하고 존귀하게 만든다. 자식에게 육체를 써서 하는 기술을 가르쳐주지 않으면 그것은 곧 그에게 도둑질을 가르치는 것이다. 인간은 입이 하나 귀가 둘이 있다. 이는 말을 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 더하라는 뜻이다. 술이 머리에 들어가면 비밀이 밖으로 밀려나간다. 부친을 존중하고 그에 순종하는 것은 부친은 가족을 위해 식량을 구하고 의복을 주기 때문이다. 한 사람이 당신은 당나귀이다라고 말해도 상관이 없다. 두 사람이 그렇게 말하거든 걱정하라. 그리고 세 사람이 그렇게 말하거든 자신을 위하여 안장을 사도록 하라. 벗이 화내고 있을 때에는 달래려고 하지 말라. 그가 슬퍼하고 있을 때에도 위로하지 말라. 두 사람이 싸울 때 먼저 싸움을 포기하는 자가 더 고상한 사람이다. 단번에 바다를 만들려고 해서는 안 된다. 술이 머리에 들어가면 비밀이 밖으로 밀려나간다. 어떤 사람이고 가까워지면 작아지게 된다. 죄는 처음에는 거미집의 줄처럼 가늘지만 마지막에는 배를 잇는 밧줄처럼 강하게 된다. 따분한 사람이 방을 나가면 누군가 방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든다. 승자는 이해 아니오를 확실히 말하고 패자는 이해 아니오를 적당히 말한다. 승자는 과정을 위해 살고 패자는 결과를 위해 산다. 남 앞에서 부끄러워하는 사람과 자기 앞에서 부끄러워하는 사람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다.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파는 것은 상술이 아니다. 진정한 상술이란 자기가 갖고 있지 않은 물건을 그것이 필요치 않은 사람에게 파는 것이다. 사람의 행동은 말보다 더 크게 말한다. 자기를 아는 것이 최대의 지혜이다. 항상 침묵 속에 있는 사람은 신에 가까이 가기가 쉽다. 그러니 행동이 가벼운 사람은 쓸데없이 입을 놀리고 곧바로 고독과 초조함을 느낀다. 후회할 일을 삼가려는 결심을 하면 진실에 다가선다. 말할 것은 하되 불필요한 말은 삼가자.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해나가자. 반성과 함께 전진하자. 껍질만 보지 말라. 안에 들어있는 것을 보라. 승자가 즐겨 쓰는 말은 다시 한번 해보자이고 패자가 즐겨 쓰는 말은 해봐야 별 수 없다이다. 어떻게 살아야 옳고 훌륭한 삶인가 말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것은 어떠한 것인가? 그것은 백지 위에 무엇을 그리는 것과 같은 것이다. 노인에게 가르친다는 것은 어떠한 것과 같은 것일까? 이미 많이 쓰여진 종이의 여백을 찾아서 써놓으려고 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우물에 침을 뱉는 자는 언젠가 반드시 그 물을 마시게 된다. 상대에게 한 번 속았을 땐 그 사람을 탓하라. 그러나 그 사람에게 두 번 속았거든 자신을 탓하라. 친구가 없어도 혼자 일을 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잘못이다. 그런데 친구가 없으면 혼자서 일을 처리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생각이다. 그리고 자기가 없으면 친구가 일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더욱 큰 잘못이다. 승자는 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지만 패자는 이기는 것도 은근히 염려한다. 갓 열리기 시작한 오이는 그 오이가 장차 맛있게 될지 어떨지 모른다. 자물쇠는 정직한 사람을 위해서 존재한다. 인간은 타인의 사소한 피부병은 걱정해도 자기의 중병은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치의 시작은 침묵이다. 착한 마음은 세상의 모든 머리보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누가 나를 위한 것이 되겠는가? 그리고 만약 내가 오직 나만을 위한 것이라면 나는 무엇인가? 사람은 누구나 어른이 되지 않는다. 다만 아이로서 나이를 한 살씩 먹을 뿐이다. 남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마치 향수를 뿌리는 일과도 같다. 남에게 자기를 칭찬하게 해도 좋으나 자기 입으로 자기를 칭찬하지 말라. 죄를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사람을 알려면 그의 지갑, 쾌락 그리고 불평을 보라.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는 것을 피하고 도망하기 위해 책을 읽는다. 불순한 동기에서 생기는 애정은 그 동기가 사라져갔을 때에 죽어버린다. 돈이나 물건은 그냥 주는 것보다도 빌려주는 쪽이 낫다. 그냥 얻으면 얻은 쪽은 준 사람보다 밑에 있지 않으면 안 되지만 빌려주고 빌린다면 대등하게 대할 수 있다. 삽목처럼 딱딱하고 굽힐 줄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갈대처럼 부드럽고 굽힐 줄 아는 사람이 되라. 어떤 사람은 젊고도 늙었고 어떤 사람은 늙어도 젊다. 정성을 다하면 움직이지 않는 것이 없다. 지혜로운 사람에게는 알지 못할 것이 없겠으나 아는 것보다 힘써야 할 것은 당연히 무엇에 힘써야 할 것인가를 깨닫는 것이 급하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사물에는 먼저와 나중 가벼운 것과 무거운 것의 구별이 있고 아는 것보다는 행하는 것이 먼저이다. 짐승 같은 자라고 비난할 필요는 없다. 상대가 난폭하게 굴면 먼저 자기를 한번 반성해보는 것이 좋다. 그러나 아무리 자기가 예를 다해도 상대가 난폭한 것을 고치지 않으면 그 상대는 짐승과 같은 것이니 실랑이를 할 가치가 없다. 명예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큰 나라도 사양할 수 있다. 물론 그것은 진실로 욕심이 없어서 그러는 것은 아니다. 진정 명예를 존중하는 사람이 아니면 한 그릇의 밥과 한 그릇의 국에도 침을 꿀꺽 삼키는 탐욕의 빛을 얼굴에 나타낸다. 명예란 일종의 양심이다. 명예를 존중하는 사람은 결코 양심에 꺼리는 일을 하지 않는다. 권력이나 세력이나 부에 대한 욕심 때문에 결코 양심을 저버리지 않는다.